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저녁 일곱 시쯤 됐어요. 여섯 시 오십일 분, 저녁 여섯 시 오십일 분 저녁 시간이 지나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상당히 좀, 어, 아, 홍수 이렇게 뭐 이제 물에 찬 지역이 있어요. 자, 야살의 책에 사십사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 어, 창세기에는 나오지 않는 내용이에요. 창세기에 조금 일부분만 조금 나오고, 어, 야살의 책 사십사 장인데 경호대장 보디발의 처 젤리카가, 젤리카가 요셉을 스물여섯 살, 스물일곱 살 사이에, 어, 유혹을 했는데, 어, 강간 수준까지 갔어요. 강간 수준. 그러니까, 어, 남자가 여자를 강간하는 게 아니라 여자가 남자를 강간하는 수준에까지 갔다가 실패를 했는데, 요셉이 스물아홉 살 때까지도 감옥으로 면회를 가서 요셉을 면회 와서도 계속 요셉을 유혹하고 설득했는데 이제 요셉이 이제 들어주질 않았어요. 요셉 스물아홉 살 때까지 설득에 실패했고, 요셉 스물여덟 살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을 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 복직이 됐는데 그 사람한테 잘 되면은 나를 생각하셔서 나를 이 감옥에서 꺼내 어, 달라고 이렇게 인사청탁을 한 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어, 이 년 동안 더 감옥에 뒀다. 그래서 요셉의 믿음의 실패, 어, 실수를 여기에, 어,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여호와께서 요셉을 이 년 더 감옥에 뒀다. 그래서 원래는 요셉이 스물여덟 살에 감옥에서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나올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어, 이 인사청탁을 해야지 이 년을 더 둬가지고 총 삼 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이제 총리가 되면서 이제 나왔어요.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이 일 후에 이제 젤리카가 보디발의 처 젤리카가 요셉을 유혹하고, 어, 여자가 남자를 강간하는 수준까지 이렇게 했다가 이제 실패한 그 내용이 이제 배경이 쭉 나와요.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사십칠 절. 이 일 후에 애굽의 강이 모든 곳에서 가득 찼다. 그러니까 애굽의 강이 상당히 좀 물이 많은 거예요. 이에 애굽의 모든 거주민들이 탬버린을 들고 나와서 춤을 추었다. 그러니까 물이 많으니까 농사 짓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주민들이 탬버린을 들고 나와서 춤을 추었다. 왕과 통치자 왕자들도 나왔다. 이는 그것이 애굽에서 큰 기쁨이었기 때문이에요. 시홀 하이, 나일강의 하류의 바다, 나일강 하류의 바다, 바다의 만수 때에 한 성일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루 종일 즐거워하기 위해 나왔다. 애굽 사람들이 그들의 관습대로 즐거워하기 위해서 그 강으로 나갔으니 보디발의 집 모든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나갔다. 그러나 젤리카는 그들과 함께 나가지 않았다. 이는 그녀가 말하되 내가 몸이 좋지 않도다 하고 그녀가 집에 홀로 머물렀기 때문이다. 그녀와 함께 한 자가 그 집에 아무도 없었다. 이에 그녀가 일어나서 그 집에 있는 그녀의 신전, 집 안에 신전이 또 별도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녀 스스로 통치자 왕의 옷들을 입고 그녀의 머리에 오닉스 돌로 된 은과 금으로 수놓은 보석들을 둘렀다. 또한 그녀가 여인들이 정결케 하는 모든 종류의 화장품들로 그녀의 얼굴과 피부를 아름답게 꾸몄다. 또 그녀가 계수나무 향유로 그 신전과 자기 집에 향기가 나게 했다. 그녀가 몰약과 알로에를 뿌리고 그 후에 그 집의 통로에 있는 그 신전 입구에 앉았다. 그 통로는 요셉이 그 일을 하기 위해 지나가는 곳이었다. 보라, 요셉이 그의 주인의 일을 보기 위해서 바깥에서 집 안으로 들어오더라. 그가 지나가기 위해서 그곳을 통과하면서 젤리카가 해놓은 모든 일을 그가 보았다. 이에 요셉이 그가 돌아섰다. 오자마자 이제 집에 일을 보러 시무하러 갔는데 젤리카가 해놓은 그 상황을 요셉이 보고서 오다가 다시 되돌아간 거예요. 요셉이 젤리카 그녀로부터 돌아서는 것을 젤리카가 보고 젤리카가 요셉을 부르며 말하되 요셉아 왜 그러느냐, 와서 너의 일을 계속하라. 보라, 내가 내가 내 자리로 가기까지 내가 그 자리를 비켜줄 테니까, 길을 비켜줄 테니까 가서 일을 하라, 이 얘기예요. 이에 요셉이 돌아서 그 집으로 돌아갔다. 그것을 통과하여 그의 자리로 갔다. 그가 평소처럼 그 주인의 일을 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는데 보라, 젤리카가 화려한 옷을 입고 요셉에게 다가와서 그 앞에 서더라. 그녀의 옷에서 나는 향기가 멀리까지 퍼지더라. 그녀 젤리카가 서둘러서 요셉과 그의 옷을 붙잡고 그에게 요셉에게 말하되 통치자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만일 네가 나의 요청을 행하지 않는다면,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네가 오늘 죽을 것이라 하며 젤리카가 서둘러서 그녀의 다른 팔을 뻗어서 그녀의 옷 속에서 칼을 빼들고 그것을 요셉의 목에 갖다 대더라. 젤리카가 말하되 일어나서 나의 요청을 수행하라. 내가 말을 한 것을 들어라. 그렇지 않, 않는다면 요셉 네가 오늘 죽을 것이라. 젤리카가 칼로 위협을 하며 요셉을 강간하는 그 수준에까지 가요.
이렇게 행하여 그녀의 행동에 요셉이 두려워하며 그가 일어나서 그녀로부터 달아났다. 젤리카가 그의 옷, 요셉의 옷의 앞부분을 붙잡았는데 요셉이 달아난 바람에 젤리카가 잡았던 요셉의 옷이 찢어졌다. 요셉이 젤리카의 손에 그 자기 옷을 남겨두고 요셉이 달아나서 밖으로 도망갔다. 이는 요셉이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요셉의 옷이 찢어진 것과 젤리카의 손에 남겨진 옷과 그가 달아난 것을 젤리카가 보고 젤리카가 그녀의 생명을 두려워했다. 그녀에 관한 이 일이 알려질까 두려워하였다. 이에 그녀가 일어나 거짓되게 행동하며 그녀가 입었던 옷들을 모두 벗고 그녀의 다른 옷들을 입었다. 그녀가 요셉의 옷을 들고 그것을 그녀 옆에 두고 그녀가 나가서 아파서 앉아있던 곳으로 나가서 앉았다. 강으로 나갔던 그녀의 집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전에 그렇게 하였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바깥에 나갔는데 그 사람들이 돌아오기 전에 다 와서 이제 없었던 것처럼 그런 상황을 다시 연출한 거예요. 그녀가 그 집에 있던 청년 하나를 불러서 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모두 그녀에게 불러오라고 지시했다. 그녀가 그들을 보았을 때 그녀가 큰 소리로 슬퍼하며 그들에게 말하되 당신들의 관리자 요셉 그 히브리인이 오늘 나를 집에 데리고 들어와 나와 함께 누우려고 한 것, 겁탈 성폭행을 한 것을 보아라. 너희들이 밖으로 나갔을 때 요셉이 집으로 들어와서 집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젤리카 그가 요셉이 나한테 다가와서 젤리카 나를 잡고 나와 함께 자려고 하였도다. 성폭행을 시도했다 이거예요. 요셉이 젤리카가 요셉의 옷을 붙잡고 그것을 찢고 큰 소리로 그를 향해 외쳤다. 내가 소리를 높이자 요셉이 두려워서 내 앞에서 그의 옷을 남겨두고 도망을 갔다. 그녀의 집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나 그들의 진노가 요셉을 향하여 크게 불붙었다. 그들이 그 주인에게 나가서 이제 보디발의 보디발 주인에 나가서 그의 책략과 말들을 그에게 보고했다. 보디발이 격분을 해서 집에 돌아오니 그의 아내 젤리카가 그에게 부르짖으며 말하되 당신 보디발이 이 요셉 그를 데리고 와서 나 젤리카에 벌어진 일이 무엇입니까? 요셉 그가 오늘 나와 즐기기 위해서 나를 쉽게 말하면 따먹기 위해서 나한테 다가왔습니다. 요셉은 그가 오늘 나에게 이러이런 일을 행했습니다. 보디발이 그의 아내의 말을 듣고 요셉을 채찍으로 심하게 벌하라고 지시했고 그들이 그에게 그렇게 행하였다. 그들이 요셉을 때리고 있는 동안에 요셉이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그의 눈을 들어 하늘을 보고 말하되 오 야후와 엘로힘이여, 내가 이러한 모든 일에 있어 무지하다는 것을 당신께서 아십니다. 내가 왜 이 거짓으로 인해서 죽어야 합니까? 당신께서 아시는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손에 죽어야 합니까? 보디발의 사람들이 요셉을 때리고 있는 동안에 그가 계속해서 울부짖으며 울었다. 거기에 십일 개월, 일 년이 좀 안 됐어요. 여기에 보면 젤리카의 아이가, 아기가 있는데 남자 아이예요. 어, 젤리카의 어, 이제 일 년이 안 된 아이가 있었는데 주께서 그 어린 아이의 입을 여시니 요셉을 때리고 있는 동안에 보디발의 사람들 앞에서 그 젤리카의 아이, 남자아이가 이렇게 말하더라. 자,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육십오 절. 당신들이 이 사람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왜 당신들은 그에게 이런 악한 악을 행합니까? 나의 어머니 젤리카가 그 사건에 대하여 거짓되게 말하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 젤리카의 남자 아이, 어린아이가 발생한 모든 일들과 젤리카가 요셉에 매일 했던 말들을 정확하게 그들에게 말하였다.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한 살짜리가. 그 모든 사람들이 이 어린 한 살짜리 아이의 말을 듣고 그 아이의 말들에 크게 놀랐다. 그 아이가 말하기를 멈추고 잠잠히 있었다. 보디발이 그의 아들의 말, 한 살짜리 말을 듣고 매우 심하게 부끄러워하고 그가 그의 사람들에게 더 이상 요셉을 때리지 말라고 명했다. 이에 사람들이 요셉 때리기를 멈췄다. 보디발이 요셉을 취하여 제사장들 앞에서 판결, 재판을 받도록 지시했다. 그들이 그 통치자 왕에게 속한 재판관들이었으니 그 일, 그로 이 일에 관하여 판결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보디발이 요셉의 통치자 왕의 재판관들이었던 제사장들 앞에 나갔다. 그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제가 당신들께 간청하오니 이 종이 이러이러한 일을 행했으니 이 종에 대하여 그의 합당한 판결을 선포하소서. 그 제사장들이 요셉에게 말하되 네가 왜 내 주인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하니 요셉이 그들에게 대답한 말하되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주이여, 사실은 이러이러합니다 하니 보디발이 요셉에게 말하되 정녕 내가 나에게 속한 모든 것을 네 손에 맡겼으니 나의 아내 젤리카 외에는 요셉 내게 금한 것이, 금한 것이 없었도다. 내가 어찌 이런 악을 행할 수 있느냐. 요셉이 대답한 말하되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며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으로 맹세하노니 나의 주여, 당신의 아내로부터 당신이 들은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실은 오늘 벌어진 일은 이러이러합니다. 내가 당신에 있은 지 십 년이 지났는데 당신이 내게서 어떤 불의함을 보셨습니까? 또는 당신으로 요셉 스물일곱 살 나의 생명을 요구할 만한 어떤 일을 행한 적이 있습니까? 이에 제사장들이 보디발에게 말하되 우리가 어, 보디발 당신께 청하노니 이 사람들을 보내서 요셉의 찢어진 옷을 우리 앞에 가져오게 하라. 우리가 그 찢어진 상태를 보리라. 만약 그 찢어진 것이 옷의 앞부분이면 그의 얼굴이 그녀의 맞은편에 있었고 그녀가 요셉을 그녀에로 어, 어, 끌어당기기 위해서 붙잡은 것이 분명하도다. 그러면 당신의 아내 젤리카가 말한 것이 모두 거짓이도다. 자, 천육백육십팔 년도 기, 기원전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칠십오 절. 이에 그들이 요셉의 옷을 재판관들 제사장 앞에 가져왔다. 그들이 보니 보라, 그 찢긴 부분이 요셉 옷의 앞부분이더라. 그녀가 그를 압박한 것임을 재판하는 모든 제사장, 제사장들이 알고 말하되 죽음의 판결이 이 노예에게는 합당치 않도다. 이는 그가 아무 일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에 관한 편, 판결은 이러하니 그가 이 추문으로 인하여 감옥에 갇혀 하리라. 이는 그를 통해서 내 아내에게 좋지 않은 소문이 이미 퍼져나갔기 때문이라. 겁탈한 것은 무죄, 성폭행은 무죄. 하지만 이로 인한 소문, 소, 소문, 소문은 이미 퍼졌으니, 이는 추문은 이미 퍼졌으니, 소, 일단 요셉은 감옥행, 감옥에 들어간다 이거예요. 자, 야살의 책 사십사 장. 보디발이 재판관들의 말을 듣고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다. 그곳은 왕의 죄수들이 감금된 곳이다. 요셉이 이 년 동안 그 감옥에 감금되었다. 자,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의 아내가 그들로부터 돌아서지 않았으니 젤리카가 그에게 자신의 말을 들어달라고 매일 요셉에게 말하기를 멈추지 않았다. 삼 개월 끝에 젤리카가 그 감옥에 매일 가서 면회를 가서 요셉에게 자신의 말, 말을 들어달라고 말하며 유혹했다. 젤리카가 요셉에게 말하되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이곳에 머물러 있을 것이냐. 이제 나의 말을 듣고로 내가 너를 이곳에서 빼내줄 것이라. 젤리카가 매일 면회 와서 요셉을 설득하는데 꿈쩍도 안 하는 요셉이에요. 요셉이 스물일곱 살에 그녀에게 대답한 말하되 당신의 말을 듣는 것보다 엘로힘께 죄를 짓는 것보다 오히려 이 감옥 안에 머무는 것이 더 낫습니다. 감옥 안에 들어 앉아 있으니 요셉의 마음이 편하다 하는 거예요. 그녀가 그에게 말하되 만일 내 요셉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네 눈을 뽑아, 뽑고 네 눈알을 뽑고 네 발에 족쇄를 더할 것이며 내가 이제까지 알지 못하던 사람들의 손에 너를 넘겨줄 것이다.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칠십구 절.
요셉이 그녀 젤리카에게 대답한 말하되 보소서, 온 땅의 엘로힘께서 당신이 내게 행한 모든 일로부터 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그분께서 맹인의 눈을 여시며 묶인 자를 푸실 수 있으며 이 땅에 익숙하지 않은 모든 낯선 자들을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천육백육십육 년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기 일 년 전 이십구 세 야살의 책 사십사 장. 젤리카가 그녀의 말을 듣도록 요셉을 설득할 수가 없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요셉이 스물여덟 살에 술 맡은 자의 꿈을 해몽하고 나서도 일 년 정도가 됐을 때 요셉이 총리가 되기 전에까지도 설득을 계속 했었다는 거예요. 이에 그녀 젤리카가 요셉을 유혹하는 일을 그만두고 떠났다. 요셉은 여전히 그 감옥의 집에 갇혀 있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가나안 땅에 있던 모든, 모든 형제들은 여전히 요셉의 일, 요셉이 동물에 잡혀서 먹혀서, 어, 이제 늑대에 잡혀 먹힌 걸로 인해서 슬퍼하며 울었다. 이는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으로 인해서 위로받기를 거절했기 때문이다. 야곱이 매일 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울고 슬퍼했다. 아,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요셉이 스물아홉 살까지 감옥에 있었고 스물여덟 살에 술 맡은 자의 꿈을 해몽하면서 인사청탁으로 술 맡은 자에게 나가시면 잘 되면 복직이 되면 나를 이곳에서 꺼내달라고 하는 그런 인사청탁을 한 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요셉이 믿음이 시험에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더 감옥에 있었다 하는 것이 야살의 책에 기록이 돼 있어요. 네, 여기까지.